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저는 현재 IB 스포츠 채널에서 WWE 해설자로 활동하고 있는 오늘의 WWE special ring 아나운서 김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인원분들 그리고 프로레슬링의 힘을 실어주시는 관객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또한 오늘 또 이렇게 피지컬 100 시즌2 그리고 이제 방영 중인 아이언복서 지금 한창 방영 중인데 거기에 출연 중인 강기준님도 오늘 출연 와 주셨습니다. 네, 이제 프로레슬링 이벤트가 시작이 될 예정이니까요. 아름다운 관람 문화를 위해서 휴대폰은 진동 또는 무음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작을 알리기에 앞서 WWE 대표 홍상진 전 챔피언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공지사항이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레슬러 홍상진입니다. 1965년부터 2005년까지 60년간 프로레슬링 정통과 혼이 담긴 극동 챔피언십 타이틀을 그 역사적 가치와 상징을 보존하기 위해 영구적으로 봉인하게 됩니다. 이 결정은 역사가 담긴 챔피언 벨트의 훼손을 방지하고 한국 프로레슬링의 계보를 후대에 온전히 잇기 위한 것입니다. 60년 영광에 함께한 모든 극동 챔피언 타이틀전을 응원해주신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챔피언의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주식회사 다잘의 대표님께서 잠깐 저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는데 잠깐 올라오시죠. <laughs> 이따 돌아가실 때 잊어먹지 마시고 꼭 가져가세요. 이뻐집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자의 정홍기 대표입니다. 작년에 소유진 씨가 모델했던 저희 브링백이라는 화장품이고요. 스파이더 세럼, 저희 세럼을 한 개가 아니라 세 개씩 다 저 선물 70세트 가지고 왔거든요. 소비자가는 5에서 한 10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홍상진 대표님께 또 한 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벤트는 전 경기가 모두 하드코어 매치로 룰이 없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WWA House Show Far East Movement 5 The Hardcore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